어, 여기는요 만 원만 내면은 중국식 요리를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진짜 만 원이네요. 성인 만 원이고 초중고생은 팔천 원이고 오칠세는 육천 원입니다. 쉬는 날 없어요? 브레이크 타임도 없고. 와, 뼈파 닭강정, 김치찌개, 순살 닭강정, 탕수육, 탕수육 소스, 마파두부, 고추 잡채, 팔보채, 볶음밥, 짜장소스, 유산소, 닭볶음탕, 옥수수, 양배추, 쌈, 잡채, 버섯볶음, 오이소박이, 아삭 오이고추무침, 콩나물무침, 가지무침, 마늘종무침, 청경채 볶음, 김치 콩나물국, 흑미밥, 보리혼밥, 흰쌀밥, 열무김치, 무김치, 배추김치, 단무지, 후식 매실차, 커피.
중식이 메인으로 갑니다.
어, 마파두부.
마파두부. 밥 없이 그냥 갑니다.
어, 오케이. 어, 고추 잡채.
아, 고추 잡채. 와, 아, 고추 잡채.
와, 응.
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laughs> 맛있어요.
아, 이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아, 충분하지.
음, 솔직하게.
아, 이게 오늘의 맞아. 밥도둑. 음.
음, 고추 잡채가 있으니까 꽃빵이 있어야 된다 생각했는데 아니야, 밥에 비비니까 진짜 맛있어.
아, 근데 메인급으로 나오는 요리 가짓수가 많으니 그 장점은 확실히 있다.
맞아.